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어텍 코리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과 실제 같은 주행 느낌을 전해드리는 이곳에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 KGM 코란도 신형 모델의 테스트 드라이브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공개된 차세대 코란도는 디자인부터 주행 감각까지 전반적으로 큰 변화를 예고하며 공식적으로 베일을 벗었습니다. 과연 이 차량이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코란도는 첫인상부터 이전 세대와 확연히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더욱 날렵해진 전면 디자인과 와이드해진 차체 비율은 중형 SUV로서의 존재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LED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 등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전면 그릴은 브랜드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세련된 모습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지만 힘있는 캐릭터 라인을 통해 역동적인 인상을 주고, 후면부 역시 슬림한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6 코란도의 변화는 더욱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UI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최신 connectivity 기능이 대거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동이나 음성 인식 기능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고급감을 강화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모두 잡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테스트 드라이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거는 순간 엔진 소음과 진동이 상당히 억제되어 있어 정숙성이 인상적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스티어링 감각이 돋보이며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세팅을 보여줍니다. 가속 페달 반응은 즉각적이면서도 과하지 않아 일상 주행에서 부담 없이 다룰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했을 때 2026 KGM 코란도는 더욱 진가를 발휘합니다. 차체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차로 변경 시에도 자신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를 단단하게 잡아주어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 역시 잘 차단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ADAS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실제 주행 중에도 시스템 개입이 자연스럽고 과도하지 않아 운전자를 보조하는 역할에 충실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는 가족용 SUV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연비 효율성과 powertrain 구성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2026 코란도는 개선된 엔진과 변속기 조합을 통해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추구하고 있으며 친환경 트렌드에 맞춘 파워 옵션도 준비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주행 테스트에서도 연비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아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2026 KGM 코란도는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완전히 새로워진 차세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안전 기술까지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며 경쟁이 치열한 중형 SUV 시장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테스트 드라이브 이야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카어텍 코리아였습니다. 이번 2026 KGM 코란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생생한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